받고 했는데 감독으로 우승 못했습니다. 네네, 지금 느낌이 어떠세요?
어, 너무 다리가 후들거려서 서 있을 수가 없을 것 같아요.
와!
어, 일단 이렇게 우승할 수 있게 만들어준 선수들, 코치들에게 너무 고맙다고 생각하고 있어요. 솔직히 그냥 가만히 박수치고 있었는데 선수들이랑 코치들이 이렇게 그냥 컵을 들게 해줘서 너무 고맙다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아, 그리핀 불쌍하다.
또한 계속 믿어주신 오경식 에스케이텔레콤 티원 오경식 단장님, 송정호 팀장님, 김경남 매니저 너무 고맙다고 이야기하고 싶어요. 이 얘기 또한 팬들, 팬분들에게 너무 감사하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이 우승하고 이 어,
와! 김정균!
이제
김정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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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김정균!
어, 어, 모든 분들에게 고맙다고 이 얘기 하려고 정말 열심히 노력했습니다. 정말 감사합니다.